안녕하십니까. 예, 조금 전 사회자로부터 소개를 받은 음, 김태호라고 합니다. 예, 일본에 좀 산 기간이 오래돼서 때에 따라서는 좀 말이 잘 안 나오고 어눌할 때가 있을지 모릅니다. 그럴 때는 잠깐만 기다려 주시면 다시 테이프 레코더가 잘 돌아가니까 좀 그렇게 이해를 해 주십시오. 예, 뭐 소개를 다 해주셨기 때문에 저 개인적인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어, 큰 어떤 틀인 뭐 정치가 어떻고 아베 총리가 어떻고 어, 이런 걸 떠나서 그냥 일본 사람, 일본을 알기 위해서 일본 사람의 개개인이 아니면 어떤 생활을 하며 언어를 어떻게 사용을 하며 식사 생활을 어떻게 하며 대인관계를 어떻게 하는지를 알면은 일본을 어느 정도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내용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에, 오늘 이렇게 에, 저를 어, 제일 번 그 바다로 초청을 해주신 어, 공간 대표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본 이해의 지름길. 일부러 이제 제가 한자를 썼습니다. 왜냐하면은 어, 언어의 얘기도 나오는데 일본어하고 한국어 좀 비슷하다고 하는데 뭐가 어떻게 비슷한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한자로 적으면은 다 이렇게 바꿔서 적을 수 있습니다. 그거를 보여드리기 위함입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본 강의의 목적하고 내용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 강의의 목적은 일상생활에서, 일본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상생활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그러한 일본 문화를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 일본에 여행을 하러 갔다. 일본 사람들의 언어 아니면 식습관, 대인관계를 모르면서 일본 사람하고 만나면은 엇박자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우선 잘 알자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어, 일본 이해를 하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즉 말해서 오사카에 놀러를 갔는데 일본 사람을 만났다. 아베 총리가 정치 스타일이 어떻고 한국의 그 저기 임시정부가 어떻고 이런 얘기 나오지 않습니다. 이 사람이 식사를 어떻게 하면서 말을 어떻게 하는지 이게 우선인 겁니다. 그래서 그 위적인 그러한 내용은 제외하고 어, 일상 생활에서 접할 수 있는 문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언어, 언어의 형태론 플러스 어, 운용론을 가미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들으시면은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음식, 즉 말해서 식문화, 어, 식구, 식구라는 게 에, 음식을 입까지 나르는 도구를 식구라고 합니다. 식구가 식사 전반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정하는 이유는 조금 뒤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대인관계. 일본 사람하고 대인관계 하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언어와 관련을 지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즉 말해서 언어의 운용론적인 차원에서 인간관계를 풀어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 이, 삼, 즉 말해서 언어, 식문화, 대인관계로 일본 문화를 이해하고 나아가서 이거를 가지고 일본 전체를 이해하는 방향으로 확대해 나가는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꼭 한 가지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습니다. 본 내용에 들어가기 이전에 이해를 해야 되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두 가지 정도를 제가 들었습니다. 우선 자문화, 우리 한국 문화와 타문화, 즉 말해서 일본 문화의 비교와 대조의 관점은 문제의식을 가지게 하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 우리가 외국을 나갔을 때 아프리카에 갔다. 일단 우리하고 피부색이 틀리면 아, 틀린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렇죠? 먹는 행위를 봤을 때 먹는 그 자체는 아프리카의 사람도 먹고 우리도 먹습니다. 그러니까 먹는 그 자체에 대해서는 관심을 안 갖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먹는 데 있어서도 이 사람들은 손으로 먹고 우리는 스푼으로 먹는다라는 이런 차이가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런 데에 대해서 문제의식이 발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본에 가더라도 일본 사람들 우리 한국 사람하고 얼굴도 비슷하고 하는 행위도 비슷한데 아무런 문제의식을 못, 못 느끼는 겁니다. 근데 실제로 먹으러 갔을 때, 아, 일본 사람은 우리가 먹는 스타일하고 틀린다라고 했을 때 거기에서 문제의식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에서 비교와 대조의 관점을 항상 가져달라는 그런 부탁입니다. 그 다음에 이러한 관점은 자문화의 비하와 타문화, 일본 문화의 칭찬으로 들릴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 일본 사람은 이렇게 청결한데 하면은 역으로 따지자면 한국은 청결하지 않다라는 그런 얘기로도 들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오해는 하지 말아달라.
그런 말씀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 강연 이 회의 그 자기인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은 아시다시피 일본의 식민지 지배를 받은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 관해서는 뭐든지 다 잘한다. 그, 저기 좀 연세 드신 분은 아직 일본어를 하면 잘 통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뭐든지 다 안, 잘 안다라는 그런 의식이 한국 사회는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일 감정. 대단하죠, 지금. 일본에서 있으니까 반일 감정이 강하다라고 일본 매스컴에서 늘상 얘기를 하는데, 반일 감정을 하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대신에 왜 반일 감정을 해야 되냐, 반일 감정의 그 뒤에는 뭐가 있다라는 그거를 인식을 한 반일 감정은 괜찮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그냥 나쁘다라고 하면은 이건 말이 안 된다. 즉 말해서 정확하게 실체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두 점에 대해서 유의를 하시면은 아주 정확하게 일본이 보인다라는 그런 걸 미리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 문화 이해의 자세. 자문화의 가치관으로 타문화를 어, 질타를 한다든지 예, 하면은 참 좋지 않습니다. 즉 말해서 글로벌 시대에 있어가지고 예를 들자면 이슬람 문화의 사람들이 대체로 손으로 이렇게 밥을 먹지 않습니까? 야, 스푼이라든지 포크로 먹는 사람은 아, 좀 더럽다, 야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왜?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나름대로 생각을 하면서 그렇게 식사를 하는 겁니다. 즉 말해서 대체로 이슬람이 발생한 그 지역은 물이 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스푼이라든지 포크를 그 이렇게 조달을 할 수 있을 그런 문화가 아닙니다. 그래서 손으로 먹어야 되는 거예요. 손으로 먹되 그 사람들은 오른손으로 식사를 합니다. 절대로 왼손으로 식사를 하지 않습니다. 왜? 용변을 본 연후에는 왼, 왼손으로 용변을 처리를 합니다. 그만큼 분리를 해서 그 사람 나름대로는 아주 위생적으로 물이 없는 곳에서 손을 씻지 않더라도 그렇게 생활을 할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깊게 어, 알면은 비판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문화의 가치관으로 타문화를 비판하거나 질타하면은 안 된다라는 게 저의 주장입니다.
자, 그 다음에 타문화, 즉 말해서 일본 문화 이해는 자문화의 이해로도 이어지는 겁니다. 아, 저 나라 일본이 이렇게 하는데 아, 우리나라에서는 저렇게 하면 안 되지. 일본에서는 실은 일본 사회가 뭐 청결하고 뭐 좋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보면은 때에 따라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납득이 안 가는 부분이. 아니, 자기가 자식, 낳은 자식을 그냥 때려서 죽인다라든지 굶겨서 죽인다라든지 너무너무 많이 지금 그 매스컴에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식이 아버지 그냥 죽인다든지 그런 문화도 있습니다. 실은 일본에. 자, 그렇다면 그러한 문화를 가지고 우리 자문화를 보면은 정말에서 반면교사로 아주 공부가 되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자문화를 잘 알기 위해서는 밖으로 나와봐야 됩니다. 즉 말해서 집안에만 있으면 자기 집의 상태 모양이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집이 넘어졌는지 페인트 칠이 벗겨졌는지 그걸 모르지 않습니까? 집 밖에 나와봐야 됩니다. 그게 제 주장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삼십 몇 년을 산 일본의 경험담을 하지만 그런 내용이지만 이론하고 근거를 가지고 실증을 하면서 전개를 해나갑니다. 정말 일본 사람은 이렇게 먹고 이렇게 생활하더라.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얘기입니다. 왜? 왜 그렇게? 오늘 그러한 근거를 제시를 하는 겁니다. 그런 문제의식에 입각을 해서 제 말씀을 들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 본론. 예, 일본어 및 일본어 표현에 대해서라고 처음에 타이틀을 붙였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어, 이 부산은 조선통신사가 출발한 지점이기도 하고 또 일본하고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쯔시마까지 사십칠 킬로미터밖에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용두산 타워에 올라가면 일본이 보이죠. 그래서 쯔시마가 보이죠. 그렇죠? 이, 그 쯔시마의 제일 북단이 와니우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보면 일, 저기 부산도 보입니다. 그 정도에 가깝고, 그 정도로 가깝고, 또 일본의 텔레비전 방송도 아마 이, 그 부산에서는 볼 수 있을 겁니다. 지상파로. 그러니까 일본어하고 한국의 문장 구조 정도는 부산에 계시는 여러분은 너무 잘 아십니다. 전문적으로 공부를 하지 않으신 분도. 정말해서 어순이 같습니다. 한국어하고 일본이. 정말 한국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한국어를 아는 것이 우선 과제다라는 한국어 문장이 있다면 일본어는 같습니다. 韓国を理解するために韓国を知ることが優先課題だ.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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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사, 을, 을, 이해, 理解, 하기, する, ためには, 이해 위해서는 ためには 한국어, 한국어, 을, 을, 아는, 知る, ことが 우선과제. 이렇게 유사합니다. 즉 말해서 어순이 같습니다. 그런데 한국어하고 일본어만 어순이 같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적어놨다시피 우랄 알타이어족은 어순이 같습니다. 우랄 알타이어족에 속하는 언어가 터키어, 우즈베키스탄어, 키르기스탄어, 카자흐스탄어, 몽고, 만주어. 만주어는 사어죠, 그렇죠? 만주족이 그 청나라가, 청나라의 그 황제가 만주족이었지 않습니까? 만주어, 한국어, 일본어, 어순이 같은 거예요. 우랄, 우랄 알타이어족에 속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일본어와 한국어는 한자어의 약 팔십 퍼센트가 같습니다. 보십시오. 한국, 이해, 한국어 같은 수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여기 행여 어, 언어학자가 계신다면은 자, 어, 우선 과제 어, 유생가라이 이러한 한자가 어, 옛날부터 조선시대 때부터 우리가 계속 이어져 온 우리의 고유의 한자였느냐, 아니면은 어, 명치시대 이후에 신문물을 도입하면서 일본으로부터 들어온 한자느냐, 거기에 대해서는 언어학자가 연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즉 말해서 그때 들어온 한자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그 언어학자가 계신다면 어, 이러한 연구를 한번 해보십시오 라고 제가 문제 설정을 해드린 겁니다. 자, 그래서 같은 우랄 알타이어족에 속하기 때문에 배우기 쉽다라는 하이.
저 질문 있는데요. 잠깐만요. 질문 있는데요. 예. 지금까지 그런 연구가 안 돼 있는 겁니까?
제가 알기로는 아직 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자, 그렇다면은 우리의 조선실록 아니면은 에, 조선시대에 어떤 고기록에 있어가지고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단어들을 하나하나 그 아주 이러한 단어가 있다라든지 그러한 그를 다 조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 거기까지는 연구가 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근데 일본의 연구가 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됐습니까?
자기들이 명치시대 때, 명치시대 때나 신문물을 받아들이면서 이러이러한 한자 단어를 우리가 번역어로 만들어냈다.
일본은 연구가 되어 있습니다. 아이? 예. 예.
뭐 철학이라든지 민주주의라든지
예. 예.
일단 그거는 일본 책이 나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럼 그 일본 책을 보고 아, 이런 한자들은 일본에서 온 한자구나 하는 거를 일단은 알 수 있지 않을까요?
거기에는 결점이 있죠. 왜냐하면은 일본이 그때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게 우리 조선시대에 벌써 실록이라든지 고기록에 그러한 단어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거를 철저하게 조사를 한 연후에 그걸 봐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예를 들자면 자동차, 인공위성 이러한 단어들은 일본에서 그대로 갖고 들어온 겁니다. 사각진 나무라든지 각목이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한 말들이 어, 정말에서 문명으로서 일본 명치시대에 전부 다 만들어진 단어들입니다. 언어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됐습니까? 끝나고 나서 다시 말씀하세요. 자, 예, 선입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그렇지만 완벽하게 일본어를 구사하는 것은 그렇게 간단하지 않습니다. 우리 재일교포 분 중에 유명한 역사학자가 있습니다. 작년에 돌아가셨습니다. 저하고도 자주 만났고 했었는데, 에, 강재헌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한국 현대사, 어, 근대사를 전공하신 분입니다. 제주도 출신 분인데 저서를 여섯 권, 일곱 권 낸 분이 있는데 저만 만나면 한국어로 밖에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저는 일본어로 얘기하고. 재일교포 중에 지금 생존해 계신 분 중에 일본어를 완벽하게 일본 사람처럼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유학생이 유학을 가서 박사학위 받아왔다. 그렇게 완벽하게 일본 사람처럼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한국 사람은 일본 발음을 할 때 탁음 발음이 약합니다. 한국엔 탁음이 없습니다. 니고루 오토라는 게 있습니다. 어, 예를 들자면은 관동 대지진 때, 관동 대지진은 천구백이십삼 년 구월 일일에 큰 지진이 동경 쪽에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에, 그 유언비어가 유포가 된 거죠. 한국 사람들이, 조선 사람들이 우물에 독을 넣었다라든지 그렇게 해서 자경단을 일본 사람들이 조직을 해서, 어, 한국 사람을 학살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약 한 팔천 명이 그렇게 해서, 어, 죽었다라고 그렇게 보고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때 일본 사람하고 한국 사람을 구분하기 위한 그 발음 중에, 에, 주고행 고주세, 여러분 발음하기 쉬울 것 같지만 옛날에 교육을 받지, 받지 않은 사람은 이 발음이 어려웠습니다. 실은 고조선 그 고라는 게 탁음입니다. 이 그 저기 비음이 약간 나오면서 한국 사람이 어, 그 대학을 다이가쿠라고 그러는데 이 다이가쿠인지 타이가쿠인지 일본 사람이 구분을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 대학이라면 다이가쿠라면은 대학이지만 타이가쿠라면 퇴학당하는 타이가쿠라고 하거든요. 이 구분도 잘 안 되는 겁니다. 정확하게 언어학적으로 본다면. 자, 그래서 이러한 문제가 있었습니다. 참고로 구월 일일은 지금 일본에서 방제의 날, 보사이노 히라고 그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 워낙 큰 지진이 있었기 때문에 일본 사람들이 이걸 잊지 않고 앞으로 어떤 재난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 때 우리가 대처를 하자. 그렇게 그 기념일로 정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경어의 문제가 있습니다. 일본어는 상대경어고 한국어는 절대경어입니다. 이거는 설명을 길게 드리지 않았는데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절대경어랑 한국의 절대경어는 어느 댁에 전화를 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일본 댁에 전화를 해서 어, 어, 아버지 계십니까? 하면은 아버지가 안 계실 때 애가 어떻게